만나면 좋은 친구. MBC.
오늘은 제가 생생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준영입니다.
네, 공정한 추첨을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혜입니다. 자, 오늘도 마포경찰서 경찰공무원 방청객 여러분과 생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자, 오늘도 로터비 퀴즈로 시작하죠.
네, 정답 맞추신 분 중에 다섯 분 추첨해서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리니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오늘의 로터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문화유산을 보존하기 위해 사용 중인 첨단 장비는 무엇일까요? 일. 쓰리디 스캐너, 이. 망원경, 삼. 나침반, 사. 수평계.
네, 바로 이어지는 코너에 정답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샵 공오공공으로 정답 보내주시고요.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세상으로 출발해볼까요?
네, 아, 보여주세요.
대전광역시 유성구. 오늘은 문화유산을 과학적으로 지켜가는 현장을 찾았습니다.
저희 시설은 문화유산을 과학적으로 보존하기 위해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서 문화유산 조사 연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엑스선 씨티와 삼 차원 스캐닝 같은 첨단 장비를 활용해 유물이 손상되지 않게 기록하여 문화유산의 가치를 지켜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구 대상은 삼국시대 당시 농경사회 생활상을 볼 수 있는 목재 쟁기. 엑스선 촬영으로 손상 없이 문화유산의 내부 상태를 정밀하게 확인하고 쓰리디 스캐너로 외형을 기록해 문화유산 보존 처리와 복원 설계의 기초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문화유산을 안전하게 기록하고 과학적인 복원과 보존 연구를 꾸준히 이어가겠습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네, 복권기금 지원 사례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행운의 사연 함께 보시죠.
저는 걸음이 불편해 지팡이에 의지하며 살고 있는 칠십 대입니다. 길이 조금만 불편해도 금세 지치다 보니 가벼운 산책조차 포기하게 되더군요. 그러던 중 저 같은 보행 약자를 위한 무장애 나눔길이 조성됐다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편안히 걸을 수 있도록 길이 잘 정비돼 있어 밖에 나가는 날도 부쩍 늘었습니다. 이제는 언제든 마음 편히 산책에 나설 수 있게 됐네요. 고맙습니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사 분 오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생방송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 제이백팔십칠 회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첫 번째 추첨 시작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일부터 십만짜리 모두 열 개의 공이 돌아갑니다. 조단위까지 모든 공이 돌기 시작했군요. 자, 먼저 회색공 일 회 자리 당첨번호입니다. 구, 구 번입니다.
구,
이어서 보라색 공 십 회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 회 자리는요, 사, 사 번입니다.
사십,
파란색 공 백 회 자리 당첨번호입니다. 과연 몇 번일까요? 백 회 자리 당첨번호는 칠 번.
칠백,
이어서 노란색 공입니다. 천 회 자리 당첨번호는요, 천 회 자리 사 번입니다.
사천,
주황색 공 만 회 자리 확인해 봅니다. 만 회 자리 당첨번호는요, 일, 일 번.
일, 일만,
빨간색 공 십만 자리 당첨번호는 몇 번일까요? 육 번입니다.
육십만.
마지막 조자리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의 흰색 공이 돌아갑니다. 당첨번호는요, 오. 자, 오조 육십일만 사천칠백사십구 번입니다.
네, 보너스 추첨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보너스 번호는 여섯 개 숫자가 순서대로 일치해야 합니다. 버튼 눌러주세요.
예.
네, 보너스 추첨입니다. 일 회 자리부터 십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열 개의 공 돌아갑니다. 먼저 회색 공 일 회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영 번입니다.
영,
다음은 보라색 공입니다. 십 회 자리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당첨번호 육 번입니다.
육십,
자, 백 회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파란색 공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당첨번호는 일 번입니다.
백, 일백,
백. 네, 다음은 천입니다. 자, 천의 자리 노란색 공인데요. 과연 몇 번일까요? 오 번이네요.
오천,
다음은 만의 자리죠. 주황색 공이 역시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당첨 번호는 삼 번입니다.
삼만.
마지막 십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 빨간색 공 당첨번호는 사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자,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 사십삼만 오천백육십 번입니다.
제이백팔십칠 회 연금복권 칠이공 플러스 일 등부터 칠 등까지 결정되는 당첨번호는 오조 육십일만 사천칠백사십구 번입니다.
네, 보너스 번호는 사십삼만 오천백육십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로토비 퀴즈의 정답과 선물 받으실 분들 공개합니다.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기프티콘 받으실 다섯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네, 이어지는 행운의 메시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Say My Name의 히토미
도희입니다. 마음을 전하고
행복을 더하는 나눔 함께 해주세요.